말씀드려도 그러면은 사실 우현 씨가 그동안 이제 아이돌 활동을 하면서 음악 방송에 많이 주목을 받으셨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내 거 할 때는 복근도 이렇게 카메라에 보여주고 했잖아요.
저는 뭐 거의 다 보여줬다고 해도.
그렇죠.
네네.
그럼 기대를 한번 해볼까요?
기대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뭐 아, 복근은 안 되세요.
복근? 복근이 있는데 오늘은 또 fan meeting이잖아요.
아껴주세요. 아, 네.
또 여러분들 일단 제시어가 뭐죠?
일단 제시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어울릴 만한 제시어가
너무 찰떡이다.
딱이다, 딱이다, 딱이다.
진짜 찰떡이다.
딱이다.
강아지.
강아지.
먹는 상자.
그러면은 우현 씨는 앞에 제시어 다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뭐 아무거나 할게요.
네, 시원하게 해주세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자, 외쳐주세요.
자, 바로 연습! 연습을 왜?
너만 보인단 말이야.
다 틀렸단 말이야.
난 너만의 강아지야.
다 틀렸단 말이야.
카메라 따위 뭐가 중요해?
너 다 틀렸단 말이야.
난 카메라 안 봐. 난 너밖에 안 보여.
카메라 안 봐.
저희 죄송한데 누구세요?
남동우? 여기 있잖아.
여기.
뭐 하는 거야?
자, 네, 아, 우현 씨.
네네.
컨셉은 좋았는데 카메라를 아예 안 찾으셨네요.
네네. 카메라를 찾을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 다 카메라가 있는데.
아.
항상 날 바라봐주는 나의
아니, 이거 얘기하려 했는데.
얘기하면 이상한 거야.
뭐, 얘기해봐요, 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강아지님이라고 해가지고.
아.
나의 주인님이라고.
너도 대단하다.
자, 이렇게 바로 다음 이제 남우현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갈까요, 둘째? 아, 나 동우 잘할 것 같아.
자, 또또.
제시어 보여주세요, 동우.
저 근데 마지막 위모션 쓸 때 한번 감독님한테 혼난 적이 있어요.
네.